중국 젊은이들도 아파트 열풍입니다. 상하이, 베이징에도 아파트 챌린지가 한창인데요. 그런데 또 시작됐습니다. 중국 도심 한복판에서 전통의상 치파오를 입은 연주자들이 로제 아파트를 연주합니다. 그동안 중국은 한국에서 좋은 것만 눈에 띄면 자신들 것이라고 우겼습니다. 중국은 유럽 무대에서 공연을 할 때 꼭 아리랑부터 시작해 수많은 한국 전통 민요를 연주하곤 합니다. 박자와 리듬을 살짝 바꾼 편곡 버전을 가지고 나와 외국인들 앞에서 당당하게 공연을 하는 거죠. 한복, 김치, 아리랑, 판소리 등 아름다운 한국 전통을 모두 자신들 것이라 우기다 보니 이제는 되면 좋고 아니면 말고라는 식으로 도전해보는 것 같은데요. 전 세계적으로 한국어 떼창이 이어지며 아파트가 뜨자 이 또한 슬쩍 중국 전통 멜로디라고 우겨보기 시작한 거죠. 하지만 이런 행동은 전 세계에서 망신만 당할 뿐인데요. 이미 아파트는 전 세계에 중독처럼 퍼져나갔고 제 아무리 중국이 우긴다 해도 누구도 믿지 않을 만큼 이 노래로 인해 한국 문화가 더 많이 알려졌기 때문입니다. 특히 최근 로제의 고백으로 인해 해외 팬들은 중국인들을 더욱 신뢰하지 않게 되었다고 하는데요. 로제의 아파트가 글로벌 차트 흥행 열풍을 이어가는 가운데 첫 솔로 정규 앨범 로지 발매를 앞두고 해외 매체와의 인터뷰에서 충격 발언을 했기 때문입니다. 로제는 최근 미국 패션 잡지 페이퍼 매거진과 인터뷰에서 앨범 주제에 대해 개인적인 이야기를 하고 싶었다며 중국에 대한 이야기를 꺼냈습니다. 로제는 이번 앨범 수록곡 중 일부는 기사에 달린 악플과 SNS에서의 자신에 대한 비난을 다룬 노래라고 했는데요. 지난해 로제는 중국 네티즌들 때문에 큰 마음고생을 겪었기 때문입니다. 지난해 4월 중국 연예매체 신화연예뉴스는 로제가 지인들과 파티에서 마약을 투약했다는 의혹을 보도했습니다. 해당 매체는 한 브랜드의 전 크리에이티브 디렉터가 친구들과 파티 중인 사진을 공개했는데 그 안에 로제가 있었습니다. 로제는 친한 사이로 보이는 사람들과 함께 웃으며 즐겁게 술을 마셨던 것으로 보이는데요. 그런데 중국 네티즌들이 몰려와 로제가 마약을 했다며 악성 댓글을 달기 시작했습니다. 그들은 테이블 위에 마약을 한 증거가 있다고 주장했죠. 테이블 위엔 아무리 봐도 커다란 사각형의 흑백 재떨이가 놓여 있었을 뿐인데요. 하지만 중국 네티즌들은 로제를 끌어내리려 작정이라도 한 듯 로제가 마약에 취해 눈이 풀려 웃고 있는 사진이라는 제목으로 중국 웨이보와 각종 SNS를 통해 빠르게 루머를 퍼뜨렸습니다. 로제의 전세계 팬들은 근거 없는 마약 투약설을 바로잡고자 중국 SNS를 찾아다니며 적극적으로 해명했습니다. 한 팬은 흑백 재떨이처럼 보이는 건 해당 방의 자체 장식품이다. 중개업소 사진에서도 확인할 수 있다. 반사광과 음영이 뚜렷하게 나타나 있다고 사진에 대해서도 설명했습니다. 또 다른 팬은 실제 테이블 상판에 스테인리스 스틸 선반이 유리 밑으로 비쳐 있고 테이블 모양은 X자 모양이다. 로제 테이블 근처에는 식기 외 아무것도 없다라며 구체적으로 해당 방 가구 모양까지 설명했습니다.
또한 최근 로제의 컨디션을 봐라. 이게 약을 한 얼굴인가. 제발 그만했으면 좋겠다. 로제는 이번 루머에 결백하다라며 해명했습니다. 그럼에도 중국에서는 논란이 줄어들지 않았고 오히려 가짜뉴스가 더 확산되었는데요. 심지어 로제의 소속사까지 나서 모든 루머가 허위사실이며 강력한 법적 조치를 하겠다고 경고했지만 중국인들은 이를 멈출 생각이 없어 보였습니다. 하지만 곧 이는 중국발 가짜뉴스라는 게 밝혀졌고 올해 이토록 전 세계를 사로잡은 노래를 발표하자 중국인들은 로제의 노래까지 자기들 것이라 우기기 시작한 거죠. 하지만 이제 로제의 해외 팬들은 애써 중국을 찾아가 해명을 하거나 그들을 설득시키려 하지 않습니다. 그 누구도 중국의 말을 믿으려 하는 사람은 없기 때문입니다. 로제 아파트는 그야말로 세계적 열풍이 이어지고 있는데요. 세계 최대 음악 차트인 미국 빌보드에서 지난주에 이어 이번 주도 2주 연속 빌보드 글로벌 200 1위 자리를 이어가고 있고 빌보드 핫100에서도 13위를 차지해 상위권을 유지 중입니다. 미국 빌보드와 함께 양대 음악 차트로 꼽히는 영국 오피셜 싱글 차트에서는 2위에 올랐고 세계 3대 음원 플랫폼 유튜브 뮤직과 스포티파이, 애플 뮤직에서도 1위 자리를 당당히 지키고 있죠. 들으면 들을수록 빠져드는 이 노래는 얼핏 듣기엔 단순한 혹송처럼 보일 수 있지만 재미있고 세련된 가사와 멜로디로 점점 더 전 세계에 깊이 파고들고 있습니다. 로제와 브루노 마스가 한국인처럼 바닥에 앉아 한국 술게임을 하는 부분에서 전 세계 젊은이들의 마음을 사로잡아버린 거죠. 실제로 집, 학교, 앞마당, 쇼핑몰, 엘리베이터 할 것 없이 그야말로 아파트 열풍인데요. 한국인들의 자연스러운 놀이문화와 여유로운 모습을 닮으려는 외국인들은 SNS에서 아파트 챌린지를 끝없이 이어가고 있습니다. 해외 네티즌들이 이렇게 푹 빠져든 한국 노래에 중국이 아무리 자신들 것이라 우겨봐야 그 누구도 그 말을 믿어주지 않는데요. 하지만 중국은 문화 공정을 멈추지 않습니다. 한국의 전통 문화뿐만 아니라 한류와 한국 콘텐츠도 모조리 뱅겨가고 있습니다. 넷플릭스에서 오징어 게임이 세계적인 흥행을 하자 중국은 곧바로 오징어의 승리라는 프로그램을 제작해 한국 전통놀이와 유사한 게임을 끼워 넣었습니다. 이 프로그램은 심지어 중국 네티즌들마저도 창피하다고 부끄러워할 정도였죠. 요즘 한국 예능은 재미있기로 유명한데 한국에서 인기 있었던 예능 프로그램은 그 즉시 표절하여 방송에 큰 논란이 되었습니다. 심지어 포스터부터 시작해 인원 구성, 스토리까지 모두 다 똑같은 내용으로 대놓고 표절을 일삼고 있는데요. 중국은 무한도전을 표절해 극한도전을 만들었고 효린의 민박을 표절해 친해져 객잔을, 미운 우리 새끼를 표절해 우리 집 녀석, 복면가왕을 표절한 복면가수를 맞춰라 복면가왕 등 한국 방송을 몰래 훔쳐보면서 조금만 반응이 나왔다 하면 바로 표절하고 있습니다. 드라마 표절 역시 유명하죠. 별에서 온 그대와 상속자들은 한국은 물론 해외에서도 큰 반응을 불러온 드라마입니다. 이에 중국은 아예 두 작품을 합쳐 별에서 온 상속자들이라는 괴작을 만들어냈습니다. 그해 우리는 아예 포스터를 복도 수준으로 갖다 붙여 아적 소년시대를 표절해냈습니다.
특히 해외에서 리메이크 요청이 가장 많이 들어오는 한국 드라마 1위에 오른 대장금 역시 중국의 먹잇감이 되어 버렸는데요. 대장금을 표절한 중국 드라마 진숙이는 여주인공이 천하제일의 요리사가 되겠다는 포부를 갖고 황궁에 들어가 뛰어난 요리 솜씨를 선보여 세자의 사랑을 받는다는 줄거리를 담고 있습니다. 출연 배우들은 한복과 유사한 스타일의 옷을 입고 여주인공은 삼겹살을 구워 쌈까지 싸먹는 장면이 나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중국의 표절은 그 수준이 조악하기 그지없어 한국 드라마에 푹 빠진 외국인들은 이를 바로 구분해 차단시키고 있는데요. 결국 한류 도둑질이라는 비난까지 받고 있습니다. 그리고 로제의 아파트처럼 뚜렷한 한국 문화가 배경이 된 K콘텐츠가 더 많이 알려지고 전 세계인들의 사랑을 받게 될 때 중국의 문화 공정은 사라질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최근 국내에 퍼지고 있는 사진 한 장이 이슈가 되며 사회에 큰 파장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자신의 몸의 몇 배는 되어 보이는 큰 리어카를 끌고 있는 노인, 집 앞에는 폐지가 수북히 쌓였고 집안 곳곳 고철 덩어리들이 가득해 누울 곳조차 없으며 화장실 등 집안을 공용으로 사용해야 하는 그야말로 일상생활을 하기 힘든 주거지였습니다. 하지만 더 충격적인 건 그의 과거였는데요. 그는 어린 시절 한국을 구하기 위해 전쟁터에 뛰어들었던 용감한 청년으로 펜 대신 무거운 총을 든 전쟁의 후유증으로 몸의 장기 어느 하나 성한 곳이 없다 전해집니다. 또한 정전 후 마땅한 일자리를 구하기 힘들었던 그는 가족을 먹여 살리기 위해 평생을 살아왔고 노후가 준비되지 않아 매일같이 폐지를 주워 팔며 생계를 근근히 이어가고 있었던 건데요. 하지만 지금까지도 전쟁에 참전한 걸 후회하지 않는다며 집안 곳곳 참전 유공자임을 보여주는 태극기와 표창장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매일 힘든 일상을 살아가던 그때 어느 날 한 한국 기업이 나타난 것인데요. 이들은 그의 소식을 듣고 당장의 지원을 결정하며 그의 집으로 찾아갔습니다. 이 기업의 이름은 인프레쉬로 이들은 해당 참전용사와 하루를 함께하며 폐지를 줍고 식사를 하는 등 그가 얼마나 고통받아왔을지 몸소 체감하며 마지막 그에게 가장 필요했을 후원금을 전달했습니다. 또한 지속적인 후원을 약속하며 해당 지부의 참전용사들이 모여 식사를 할 수 있도록 매월 식비 지원까지 전달을 약속한 것인데요. 실제 인프레쉬는 세종, 울산, 부산 등 전국의 극심한 생활고로 고통받는 참전용사들을 위해 주거 개선, 전자제품, 식비 지원을 이어오고 있으며 이미 필리핀, 에티오피아, 태국 등 해외 참전용사에게도 지원을 하고 올해 콜롬비아 참전용사 후원 계획까지 세우며 자신들이 목표한 전세계 참전용사 지원에 한 발짝 다가서고 있습니다. 그리고 외신들은 이런 한국 기업의 모습에 감격해하며 수차례 기사를 보도하였고 해외 네티즌들 또한 한국에 이런 기업이 있다는 것이 부럽다라며 극찬을 하고 있는 상황인데요. 하지만 더 놀라운 건 이 기업 뒤에 있는 한국인들의 행보입니다. 한국을 지켜낸 참전용사들의 현실태를 알게 된 여러 한국인들이 인프레쉬에게 후원 창구를 문의하기 시작한 것인데요. 인프레쉬는 이에 참전용사에게 후원이 되는 굿즈를 출시하였고 여기 보이는 수많은 한국인들이 동참 중에 있습니다.
19,000원에 출시한 감사 후원 랜덤박스는 1천만 원 상당의 백화점 상품권, 최신형 노트북, 휴대폰, 프리미엄 욕실용품, 의류 등 수십 가지의 구성품으로 이루어져 있으며 모든 수익금의 일부를 어려운 참전용사에게 직접적으로 후원을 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기업명을 버리고 동참한 한국인들의 이름을 전하고 있는데요. 그렇기에 저 역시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으면 하는 마음으로 이 기업의 행보에 동참하였습니다. 많은 분들의 동참이 더 큰 기적을 전할 수 있다고 생각하며 고정 댓글에 후원 랜덤박스의 링크를 남기겠습니다. 여러분이 따뜻한 마음을 전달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꿀튜브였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앞으로도 꿀튜브 채널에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